농아. 안녕하세요. 주간농사남입니다. 이번 주는 태풍이 지나간 후 과수 축산 사후관리 요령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수 사후관리 요령입니다. 우선 과수는 태풍 후 찢어진 가지의 절단면이 최소화되도록 잘라내어 적용약제를 발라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잎이 많이 손상된 나무는 수세회복을 위하여 요소, 사종복합비료 등 엽면 시비를 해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사과 탄저병이 발생하는 등 과수는 태풍 이후에 병해충에 취약하므로 병해충 방제를 곧바로 실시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축산 사후관리 요령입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 시설을 조속히 복구해야 하며 수인성 질병의 예방과 배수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충분한 환기를 해주어 축산의 습도를 낮추고 수시로 분뇨를 제거하여 축산의 유해가스 발생을 줄여야 합니다. 세 번째로 침수 시 가축을 안전한 곳으로 신속하게 대피시키고 침수 후에는 급수기 청소와 소독 실시로 수인성 질병을 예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침수된 사료작물 포장은 신속하게 배수 조치를 실시해 주어야 합니다. 과수와 축산은 태풍 후 질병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빠른 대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 시설은 조속하게 복구하고 방제와 소독을 철저히 하여 이 차 피해를 주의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집중호우, 태풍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요. 주간농사남은 앞으로 농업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빠.